안녕하세요, 파이오니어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파이코인의 기술적 전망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요. 특히 파이코인이 스마트 계약 기능을 도입하게 될 경우 어떤 변화가 생길지와 스마트 계약이 정확하게 뭔지, 그리고 이미 스마트 계약 업그레이드를 통해 시장에서 재평가받고 있는 스텔라 루멘의 사례까지 함께 짚어보면서 쉽게 풀어서 이야기해보도록 할 건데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지금 아직 파이의 가격이 저점이라서 최대한 물량을 많이 확보를 해 놓으셔야 추후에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저희 지식횡단 영상을 항상 찾아주시는 파이오니어 분들에게 물량 지원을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최대 100만원 상당의 코인을 무료 지급해드릴 건데요. 당연히 단돈 10원에 금전 요구 없는 100% 무료 지급이니까 안심하시고요. 저는 파이코인 고래까지는 아니지만 맨 처음 파이코인이 채굴이 가능할 때부터 꾸준히 채굴을 해와서 그래도 꽤나 많은 물량을 확보해 놓은 상태라 원래도 주변 지인들한테 생일 선물이나 일상에서 제가 전망이 좋다고 생각하는 코인들을 소소하게 선물을 하곤 하는데요. 마찬가지로 저희 파이코인 영상을 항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부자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사비로 준비한 이벤트니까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파이라고 문자 주셔서 편하게 받아가 보시고요. 저희가 그 대가로 요구하는 건 오직 구독과 좋아요 뿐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가서 파이코인은 단일 블록체인 프로젝트임에도 불구하고 수천만 명 이상이 실명 인증을 마치고 활발히 참여하는 대규모 커뮤니티를 자랑하죠. 파이는 오랫동안 결제 코인에 집중하면서 빠른 속도와 접근성 위주로 성장해온 코인인데요. 최근에는 DApp 생태계로의 도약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어요. 특히 글로벌 유저 기반과 실사용 데이터를 갖춘 파이가 한 단계 더 성장하려면 또 어떤 기술적 변화와 과정을 거쳐야 할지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이럴 때 실제 참고할 만한 게 스텔라 루멘입니다. 스텔라도 원래는 간편한 송금과 빠른 전송 수수료 정도만 강조를 하다가 최근에는 완전히 달라졌죠. 프로토콜 21, 22, 23까지 차근차근 스마트 계약 시스템을 도입하면서 한 단계씩 성장해왔고, 이제 스마트 계약이 시장에서 진짜로 쓸 수 있게 자리를 잡으니까 이렇게 스텔라 루멘의 가격이 확 뛰었어요. 자, 여기서 잠깐 스마트 계약이 좋은 건 알겠는데 그게 뭐 하는 건데 싶으신 분들 계실 수 있어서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하고 갈게요. 스마트 계약이란 조건을 만족하면 자동으로 실행되는 디지털 약속이에요. 사람끼리 약속하면 지킬지 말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건 컴퓨터 코드로 쓰여 있어서 누가 지키라고 안 해도 자동으로 실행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판기에 1,500원을 넣고 버튼을 누르면 사이다가 나오죠. 사람이 중간에서 할지 말지 결정하는 게 아닌 조건만 만족하면 프로그래밍된 그대로 자동 실행이 되는 거예요. 우리 중고거래할 때 요즘에는 어플에서 안심 결제라는 게 다 지원이 되잖아요. 내가 중고 상품을 받은 게 확인이 되면 자동으로 결제가 되게끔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는 거라 중간에 누가 가로채거나 결제를 안 할 위험이 없어지는 거죠. 그러나 파이는 2025년 2월에 프로토콜 19로 업그레이드하며 mainnet의 안정성을 강화했지만 현재까지 퍼블릭 스마트 계약은 아직 지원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리고 저번 달에 파이앱 스튜디오가 나오면서 개발자든 일반인이든 누구나 파이앱을 쉽게 만들 수 있는 환경이 열렸죠. 그런데 여기선 스마트 계약처럼 완벽히 자동화된 DApp이 아니라 아직은 중앙 집중 방식과 참여형 DApp 구조가 섞여 있는 약간 과도기 느낌이에요. 일단 지금의 파이 생태계가 넓고 튼튼하기는 하지만 본격적인 웹3 생태계, 즉 진짜 탈중앙 앱이 살아 움직이는 환경으로 발전하려면 아무래도 근본적인 기술적 도약이 필요하겠죠. 그래도 파이는 다른 프로젝트와는 다르게 대규모 실유저가 이미 준비가 된 상태에서 기술적 진화를 기다리고 있다는 점이 정말 특이해요. 사실 블록체인 업계에서 먼저 기술을 만들어 유저를 모으는 게 아닌 유저가 기술을 기다리고 있는 케이스가 많지는 않거든요. 파이는 기술보다 커뮤니티가 먼저 만들어졌고 그 안에서 자생적으로 다양한 실험이 이루어지고 있죠. 수천만 명이 실명 인증까지 하고 새로운 기능을 기다리는 플랫폼은 바로 파이만이 가질 수 있는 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만약 앞으로 파이가 스텔라처럼 스마트 계약 기술을 제대로 탑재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간단한 송금이나 결제만 하는 게 아니라 파이만 가지고도 DeFi 서비스와 NFT 발행 및 거래, 그리고 조건부로 동작하는 계약까지 직접 만들 수 있게 돼요. 정말로 앱이 스스로 돌아가고 보상이 자동 배분되며 게임 내 아이템 거래 같은 것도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되는 거죠. 이쯤 되면 코인 한 개 한 개의 가치가 실질적 사용성과 활용도로 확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물론 이걸 실현하려면 단순히 버전의 숫자만 올린다고 끝나지 않는다는 점도 파이는 알아야 해요. 인증 시스템과 노드 운영, 그리고 기존 앱 스튜디오 방식과 보안 구조까지 거의 전부 손을 봐야 하고 전 세계의 유저가 분산이 되어 있는 만큼 새로운 기능을 도입할 때 장기 테스트도 필수적이죠. 쉽진 않겠지만 이미 파이는 여기에 도전할 수 있는 준비된 커뮤니티와 유저층을 확보한 프로젝트라는 점에서 저는 충분히 실현 가능하다고 보고요. 며칠 전에는 그래도 노드 업데이트도 이렇게 진행을 하고 느리게나마 그래도 현재 진행형으로 계속 기술적 발전을 진행 중이기 때문에요. 저희 파이오니어 분들 조금만 더 힘을 내시면 분명히 빛을 발하는 날이 오리라 믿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더 힘을 내시고 앞서 말씀드린 코인 무료 지급 이벤트도 파이라고 문자 주셔서 꼭 받아가 보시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던 DEX 도입 공식 발표 날짜를 이번에 입수를 해와서 언제 가격이 상승하는지 날짜를 대충 알고 있는데 이 정보를 입수해왔던 실시간 무료 파이 정보방 참가 링크도 같이 전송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채널에 들어오려면 얼마를 내야 한다, 그런 유료 멤버십 가입 절대 아니고요. 링크 보내면 바로 입장 가능한 정말 무료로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는 방이니까 혹시 금전 요구할까봐 걱정하지는 마시고요. 더불어 이게 무료방이다 보니까 제공되는 정보가 허접하진 않을까 걱정하실 수 있는데 이 비공개 방에는 지금 파이코어 재단 관계자와 파이코인을 대량으로 보유한 고래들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그만큼 조금만 검색해보면 알 수 있는 쓸데없는 정보가 아닌 질 좋은 정보만 실시간으로 업데이트 되고 있는 방이고요. 두 달 전인 5월 12일 갑자기 1.6달러를 찍었을 때도 제가 이 정보방에서 입수한 정보로 저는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전날 저녁인 11일에 영상 썸네일로 언지를 드렸었던 적이 있는데요. 이처럼 코인 가격에 급격한 변화가 생길 때는 아무 이유 없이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사실 다 이유가 있는데 일반적인 홀더들에게는 공개가 되고 있지 않을 뿐인 거죠. 그런 정보가 현재 이 비공개 방에서 공유가 되고 있는 거고요. 빠르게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 링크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파이라고 문자 신청 주셔서 코인 무료 지급과 정보방 링크 제공 받아보시면 되는데 번호 외울 필요 없이 빠르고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이 있어서 간단히 안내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제가 문자 자동 전송 링크를 달아놨으니까요. 이 링크 통해서 문자를 보내시면 자동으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되어서 번호 외우실 필요 없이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코인 투자를 무료로 해보고 싶으신 분 혹은 적은 투자 금액으로 큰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 뭐 다양한 투자 니즈가 다 있으실 텐데 그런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고정 댓글에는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설문지도 준비를 했으니까요. 간단한 설문조사하시고 원하시는 무료 혜택으로 입맛에 맞게 받아가 보시는 이벤트도 잊지 말고 챙겨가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파이라고 문자 주시면 당일날 바로 빠르게 코인 무료 지급과 동시에 정보방 초대 링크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지급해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앞으로도 좋은 정보와 이벤트 들고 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문자 신청 주셔서 정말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